네, 안녕하십니까. 아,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아, 오늘 수리하고 있는 이 기계는 청주시 흥덕구 예, 복대동에서 수리를 보내주셨는데요. 예, 청주에서 수리가 어렵다고 이제 서비스 센터에서 해가지고 이제, 아, 저한테 제가 이제 택배를 예약해 드려서 아, 보내주신 이런 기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걸 타이밍이라고 하는데, 타이밍이 틀어져서 실을 단 한 번에 걸어 올리지 못하는 이런 기계고요. 예, 이쪽에 보시는 것과 같이 기어 박스 부분하고 연결된 부분들에 예, 이상이 있었던 기계입니다. 이 기계는 약 한, 아, 이십, 한 칠, 팔 년 이렇게 된 경과 세월이 흐른 기계인데, 이때만 해도 이 기계가 라피네라고 그래가지고, 예, 부라더 미싱의 라피네, 아, 피에스 천구백 번이라는 이런 모델인데요. 아, 국내 최초로 이때만 해도 굉장히 라피네 글자 그대로 아주 세련됐다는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게 사실, 저, 사용하시는 분들이 고가로, 예, 이때 당시만 해도 굉장히 저, 어, 전자 미싱으로 고가에 구입하셨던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이 기계는 일반 기계하고 다른 점이 많아요. 근데 이제 가장 수리가 어려운 부분이 요거를 이제, 어, 지그재그 메커니즘 유닛이라는 부분인데요. 이쪽 안 부분, 예, 지그재그 메커니즘 유닛이라는 이 기어 부분이 제가 수리를 하다 보면은 이 기어 부분이 안에 작은 기어가 이쪽에 보시면 있어요. 요 하얀 이처럼 생긴 요 기어 부분이 보통 녹거나 파손되어 있었는데 다행히도 참 천만 다행입니다. 이게 정상 작동되고 있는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이 기어가 이제 녹거나 파손되면 오랜 세월이 흘렀기 때문에 예, 수리가 불가능해요. 그럴 때는 기어 박스를 뜯어서 직선만 되게 예, 방금 수리를 해드리는데, 그렇게 해드리면 이제 수리비를 아, 제대로 받질 못하죠. 제가 왕복 택배비 포함해서 아, 삼만 원, 삼만 팔천 원대에 보통 수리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 기계는 아, 다행히도 이 기어 박스가 아, 파손이 되어 있지 않은 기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원산지가 이제 타이완이에요. 이게 대만제, 대만제 생산품이라 그래가지고 이때 당시만 해도 이 기계가 굉장히 탁월하고 디자인이 이뻤습니다. 첫째, 세련된 디자인의 이런 모양을 갖추고 있었죠. 그래, 기어 박스 모두 뜯어서 조정을 한 다음에, 예, 여기 이제 북집이라 그럽니다. 그렇죠? 예, 북집이 이렇게 정상적으로 장착되도록 맞춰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침판이라는데 많은 스크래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조정을 하고 손을 봐서, 예, 지금 현재는 국내에 이게 부품이 조달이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기어 부분, 바느질 패턴 부분이죠. 지그재그 이제 메커니즘 부분이 손상이 됐을 때는 직선 바늘 외에는 박음질이 안 나오는데, 요 기계 사용자 분께서는 아주 부드럽게 강제로 돌리지 않고 해서 바느질 패턴이 잘 어, 생성되는 걸로 지금 회전이 돼서 박음질도 정상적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이제 가정에서 드라이버로 힘드시면 이 코인 있죠, 동전 오백 원짜리, 백 원짜리. 이 드라이버가 이제 타이완 제품이 돼서 일반 드라이버로 잠그기가 힘듭니다. 그 다음에 이 기계 조립을 해야 되는데요. 네, 이렇게 보시면 커버를 분리하실 때는 이쪽에 이제 두 개의 차 기둥이 있습니다. 요 쇠기둥이 있죠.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그냥 잡아당기면 열리질 않습니다. 한쪽 편을 끼워주고 나머지 한쪽 편을 요, 요 보시는 것처럼 걸어 주어야 됩니다. 이게 분리할 때도 요 똑같은 방식으로 하는 거예요. 약간 밀어서 이쪽을 당겨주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위에 커버가 조립이 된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이게 측면에 전원 부분이죠. 전기 램프 부분에 예, 조립을 마쳤고, 아, 이거는 또 특징이 있습니다. 이게 많은 분들이 재봉틀 사용자분들께서 아차 하면 기계를 고장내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 부라더미싱의 라피네 같은 경우는 이걸 북토리라고 하죠. 보빈이라고 하는데, 보빈이라고 하는데, 보빈이 크기가 사이즈가 스몰 사이즈예요. 이거 큰 거 끼우시면 박음질 안 됩니다. 요 특수한 어, 부라더미싱의 작은 사이즈의 보빈을 끼우셔야만 되겠습니다. 귀한 편이죠, 이거 부품을 구하기가. 그래서 이제 많이 구입해서 어, 보유하시기 바랍니다. 어느 날 갑자기 어, 이런 부품들을 구입을 못해서 미싱 못 사, 저 사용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보시는 것처럼 아주 작습니다. 이, 어, 이게 무슨 이유인지 모르네. 이 역시 실이 풀리는 요 방향에서 북토리를 넣어 주시고요. 이렇게 커터 칼이 있어요. 요 부분에 잘라 주시고, 그 다음에 요 북집 뚜껑이라 그러죠. 북집 마개를 이렇게 끼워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대충 조립이 된 상태인데요. 예, 위에 실 이렇게 해서 내려와서 삼, 요걸 실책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요 실책에 딱 걸어서 이걸 확인을 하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 기기가 만들어질 당시만 해도 자동 실끼기 장치가 없었던 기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손으로 끼워야 되는 거죠. 조금 불편해도 예, 손으로 앞에서 끼워 주시는 게 안전합니다. 요새 자동 실끼기 장치들 몇 번만 사용을 잘못하시면 모두 고장나요, 갈고리가. 예, 손으로 끼우는 게 저도 습관화돼서 더 편리합니다. 이런 식으로 앞에서 뒤로 끼워주고, 노루발을 올렸을 때 실이 빠져나오고, 예, 폴리를 돌려서, 아, 때문에 예, 제가 이게 조립을 잘못했네요. 아, 북집이 원활하게 회전이 되질 않습니다. 그럴 때는 다시 이 부분을 뜯어줘야 돼요. 이거 뭐 두 개 나사만 풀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 수평 가마가 이렇게 정밀합니다. 수직 가마하고 다릅니다. 수직 가마 대충 끼워도 작동이 되는데 수평 가마는 아, 아주 정밀해야 되는 부분이 많습니다. 집이 다 넘어가 버렸네요. 요게 아까 제가 움직이는 순간에 이래 됐어요. 그래서 다시 정위치에 북집을 정확하게 이렇게 맞춰줘야만 되는 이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신발 다시 해야죠. 근데 옷감을, 옷감을 꼬매고 옷감에 바느질을 하는데 왜 이렇게 어, 복잡하고 어려운지 저도 모르겠습니다. 한 단계라도 어, 실수를 하시면 절대로 바느질 안 됩니다. 요즘 기계들 이 수평가마 부분들이 다 이래요. 폴리가 금방 보셨지만 움직이질 않잖아요. 북집 타이밍 홈에 정확하게 장착이 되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도록 돼요. 다시 재도전해서 이렇게 끼워줬고요. 예, 풀리를 손으로 돌렸을 때, 예, 지금 부드럽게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몸쪽으로 당겨주면 밑에 실이 올라오죠. 일단 바느질이 잘 돼야 되는데 아주 옛날에 나온 기계이면서 이런 전자식입니다. 이 플러그 귀하죠. 이거는 풀러서 나중에 천천히 조립하면서 해야 되겠습니다. 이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 가지 부분을 만지다 보면 예, 조립 부분에서 실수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예, 저는 램프에 불이 들어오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예, 옷감을 넣어서 바느질을 해봐야 되겠죠. 박음질이 잘 돼야 되는데 예, 걱정입니다. 아, 이때 당시에 나온 지가 이 기계 생산된 지가 약 이십칠 년 정도 된 이런 기계인데, 요 스타트 이번에는 이제 왼쪽 사이드 쪽으로 몰리는 거고, 예, 삼 번에 예, 정중앙에 박음질이 되죠. 샤랭을 한다든가 여러가지 박음질을 할 때는 항시 삼 번에 놓으셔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그러면은 사 번, 오 번, 육 번엔 예, 지그재그 바느질이 되겠어요. 지그재그 바느질, 예, 아래실 위실 정상적으로 박음질 되고 있네요. 이 기계를 이제 여러 대 수리를 하면서 느낀 게, 여기 지그재그 기어 박스들이 보통 고장나 있어요. 제가 수리하다 보면. 네, 다행히도 이 기계는 각종 기능들 예, 정상 작동되고 있습니다. 얼마나 빠른가 볼까요? 아, 이게 속도 조절기에 문제가 발생했네요. 뭐 이 부분 중요하지 않습니다. 후진, 후진, 후진 버튼이 되겠죠. 후진되고 있죠. 예, 다시 놓으면 전진, 직선 바느질. 예, 각종 기능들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습니다. 약 한 이십칠 년 전에 생산된 부라더미싱의 라피네 피에스 천구백이라는 기계 전체 조정을 마치고 수리를 마치고 예, 박음질하는 영상이었습니다. 내일 이제 청국, 아, 청주로다가 이제 발송되어지는 이런 기계죠. 이때 당시만 해도 이게 굉장히 디자인도 이쁘고, 아, 고급 제품에 속했던 기계입니다. 요 영상을 보시고 절대로 이게 사용하실 때는 이런 쇠북털이라든가 그 다음에 플라스틱 털이라 하더라도 두께가 두꺼운 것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기계 고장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아, 더 좋은 기계를 수리하는 영상으로 예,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